찰리 커크 찰크 피살. 찰리 커크는 미국의 보수 활동가이자 단체 터닝포인트 유에스에이의 공동 창립자였고 젊은 보수층 조직화에서 큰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었어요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 일 유타 밸리 대학교 Utah Valley University 유브이유의 공개 행사 중 The American Comeback Tour의 무대에서 연설하던 중 피격됨. 총알은 목 neck 부위에 명중 한 발만 발사된 것으로 보고됨. 피격 장소는 UVU 캠퍼스 내 야외 행사장. 범인은 행사 시작 약 이십 분 후 약 이백 야드 백팔십에 이백 미터 거리에 있는 건물 옥상 또는 그 건물에서 발사된 것으로 조사 중. 사망은 병원으로 옮겨진 후 확인됨. 사건 직후 용의자 person of interest가 체포되었다는 보도가 있었지만 후속 조사 결과 그 인물이 실제 범인이 아닐 가능성이 큼. 현 시점에서 범인의 신원, 동기 등은 확인되지 않았고 수사가 진행 중임. 연방수사기관 FBI 등도 조사에 참여 중. 유타 주지사 스펜서 콕스는 이번 사건을 정치적 armed assassination로 규정함. 미국 내 양당 인사들, 언론, 보수, 진보 진영 모두 이번 사건을 강하게 비판 중이며 정치적 political violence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음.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도 공식적으로 커크의 사망을 알리고 가족의 애도를 표함.